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1년 10월 29일 금요일 최고의 날. 하나님 아프시면 안 돼요. 아가서 5장. 나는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은 매일같이 영적 전쟁을 치룬다고 생각한다. 그런데 이 영적 전쟁이 나는 바로 진리 전쟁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기도 한다. 성경적이지 않은 생각들이 우리들에게 찾아오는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가 아닌가 하는 것은 그 열매를 보아 알 수 있는 것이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는 정확하게 마귀가 이 땅에 온 이유를 말해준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The thief comes only to steal and kill and destroy. I have come that they may have life and have it to the full. 내가 갖는 생각이 나로 하여금 기쁨을 도둑질 당하게 하고 감사를 도둑질 당하게 한다면 하나님으로부터 온 생각이 아니라는 것이다. 우리는 나는 참 부족하다라는 생각 때문에 마음이 어려울 때가 있다. 이런 사람들은 잘하고 싶은데 자기가 생각하는 것만치 못한다고 생각하게 될 때 마귀는 영락없이 정죄의 영으로 다가온다. 너가 못하는 거야. 왜 그렇게 못하니? 넌 그러니까 뭐가 안 돼. 사람들이 그러니까 너를 싫어하지. 넌 뭐 하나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없어. 이런 정죄의 영에 시달리다 보면 이런 사람들은 자연히 우울의 영에게 또한 공격을 당하게 된다. 이럴 때 나는 대적기도를 하라고 하는데 대적기도가 잘 안 통한다 하는 생각이 든다면 그것은 대적기도를 하면서도 진리를 잘 모를 때인 것이다. 그 뜻은 하나님이 나에 대하여 무엇라 말씀하시는지 정확한 진리를 모르면서 대적기도를 하면 기도의 능력이 없다는 이야기가 된다. 하나님은 나를 소중히 여기신다. 그리고 나를 어느 자리에 두셨을 땐 내가 감당할 수 있으니까 그 자리에 두신 것이다. 그러니 그것을 믿고 감사해야 하는 것이다. 그것이 말씀에 있는 진리를 믿고 대적기도하는 걸 하고 진리를 모르고 무작정 대적기도를 하는 때와는 차이가 있다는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밝게 살기를 원하신다. 우리는 이 땅에 빛과 소금이라는 성경 말씀이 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마음이 슬픈데 계속 웃음을 지으라는 이야기는 아니다. 그런 사람들은 밖에서는 웃음 짓고 명랑해 보이다가 집에 혼자 있을 때는 엄청 우울해지는 것이다. 우리가 이 땅의 빛이라는 것은 우리 안에 빛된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인 것이다. 그러니 우리가 노력하지 않아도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 믿음이 강한 사람은 저절로 그 사람의 얼굴에서 빛이 나게 되어 있는 것이다. 마귀는 거짓의 아비라고 성경은 말씀한다. 마귀는 우리에게 갖은 거짓으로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함으로 우리 안에 있는 빛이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한다. Fix your eyes on Jesus. 그래서 자꾸 자신이 무능력해 보이고 뭐 하나 제대로 할 줄 못하는 것 같은 자신에게서 눈을 뗄 줄 알아야 한다. It is not about me, but it is about him. 나에 대한 것이 아니라 그에 대한 것이라.
우리 삶의 목표는 내가 얼마나 무엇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우리 삶에 예수님이 영광받기에 힘쓰는 것이 우리 삶의 목표인 것이다. 그런데 언제 예수님이 영광받으시는가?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구원을 받아서 그것이 너무 감사해서 오늘 또 그 은혜에 감동해서 살고 있다고 알려드리면 예수님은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다. 예수님을 믿고 사는 자의 삶에 우울증을 허락하지 말라. 우울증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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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 대한 관심 때문인 것이다. 내가 못하고, 내가 못 가졌고, 내가, 내가, 내가 뭐 어쩌란 말인가. 내가 못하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지. 그러니 예수님이 내가 못하면 못할수록 더더욱 감사하게 다가와야 한다는 것이다. Fix your eyes on Jesus. 예수가 다냐? 예수가 다다. 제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우울증에서 머물러 있지 않기를, 나와 내가 아닌 것을 구별할 수 있기를, 내 안에 계신 예수가 우울할 리는 없는 것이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구별할 줄 알아야 하는 것이다. 나인가? 내가 아닌가? 내 안에 지금 누가 있는가? 우울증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자신 안에 있는 이가 예수 그리스도임을 고백하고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기를. 영적 싸움 곧 진리 싸움인 것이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가서 5장 8절. 예루살렘 딸들아, 너희에게 내가 부탁한다. 너희가 내 사랑하는 자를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났다고 하려무나. O daughters of Jerusalem, I charge you, if you find my lover, what will you tell him? Tell him I am faint with love. 아가서를 계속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해석하게 되면 이 본문 말씀도 너무나 애틋하게 마음에 와 닿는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함으로 우리를 잃었다고 생각하실 때 그는 병이 나신다고 하는 것. 하나님이 병이 나실 수 있을까? 나실 수 있다면 언제인가? 사랑하는 그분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떠나가서 그들을 하나님이 찾으실 때 그때 바로 하나님이 병이 났다는 표현을 하신다는 것. 우리의 가까운 가족, 친구들이 병으로 아파서 누워 있어도 우리 마음이 어려워서 병문안 가고 기도해주고 위로해주고 어떻게 하든 그 사람이 빨리 낫기를 원하는데 우리를 가장 사랑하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이 아프시다면 우리 어떻게 해야 하지? 하나님이 빨리 나으실 수 있도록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아프게 한 사람들을 한 명이라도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힘을 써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다. 주님, 오늘도 최고의 날입니다. 하나님 아프시면 안 되죠. 빨리 나으셔야죠. 제가 하나님 마음에 아프게 하는 일은 절대로 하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하나님 마음 아프신 일들은 제가 얼른 회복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 떠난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일을 오늘 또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 마음 아프게 하면 안 되죠. 하나님을 병나시게 하면 안 되는데 오늘 우리 아가서 보게 되면요, 사랑하는 자를 찾아다니면서 이 그 사랑하는 자, 그 사랑하는 자를 찾아, 그 사랑하는 자를 아마 잃어버렸나 봐. 그죠? 그래서 그 사람을 막 찾으면서 내가 병이 났다고 말해다오. 내가 병이 났다고 말해다오. 너무나 애틋한 심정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그렇게 애틋한 심정으로, 예, 내가 너 때문에 병이 났다. 너 때문에 병이 났다. 너를 찾느라고 내가 병이 났다. 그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물론 하나님이시니까 병이 안 나시겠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런 표현을 우리 아가서를 통해서 사람과 사람과의 감정, 그런 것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토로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하나님을 왜곡, 오해하게 되면 하나님이 얼마나 그 마음이 아프실까. 그것을 조금이라도 이 아가서 우리가 묵상하면서 깨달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들으면 들을수록 더 힘이 되는 이 말씀. 사랑하는 그대여, 힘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을 오해해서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생각 때문에 마음이 우울하다면 우리가 우울한 거 하나님이 보시면서 기쁘실 리는 절대로 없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가 밝고 명랑하고 행복하기 원하시죠. 근데 그것이 우리가 페이크, 막 꾸미는 것이 아니고 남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꾸미는 행복 그런 거 아니고 진실로 진실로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하기 때문에 마음속에 일어나는 기쁨, 멈출 수 없는 이 감사, 이것이 우리에게 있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그대여, 돈 때문에 힘드십니까? 관계 때문에 힘드십니까? 여러 가지 다른 거, 환경, 능력 이런 것 때문에 힘드십니까? 그렇게 힘드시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거죠. 내가 혼자 다 할 수 있으면 예수님이 왜 오셨겠어요? 우리가 할 수 없는 거 아시니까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오늘 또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게 못한다고 했으니 믿음이 있어야죠. 어떤 믿음? God is with me. 임마누엘, God is with me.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내가 이거 이겨낼 수 있다. 이겨낼 수 있다. 그러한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고, 그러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믿음이 있게 되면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셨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셨으면 나는 이 땅에 태어나서 나의 삶의 목적을 다 이루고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공식이 성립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우울하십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더럽고 악한 영들이 떠나갈지어다. 우울증 떠나갈지어다. 정죄의 영 떠나갈지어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주님, 진리 가운데 거하면서 우리가 separation, 구별해야 될 것을 구별하면서 한계를 긋는 것, 한계를 그으면서 정말로 승리하는, 승리하는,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승리의 그대, 승리의 그대, 승리의 그대입니다. 오늘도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